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모든 갈망과 아픔을 알고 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새로운 기술과 문화가 끊임없이 등장해도 너희가 느끼는 외로움과 불안함은 예전과 다르지 않다. 나는 너희가 짊어지고 있는 무거운 짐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며 그 무게로부터 벗어나도록 돌보아 주고 싶다. 너희의 오늘이 아무리 힘겨워 보여도 나와 함께한다면 절망이 빛으로 바뀔 때가 분명히 온다. 나는 결코 너희를 외면하지 않으니 지치고 약해진 마음을 편히 내려놓기를 원한다. 어떤 이들은 나의 돌봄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기도 한다. 그렇지만 나는 눈앞에 확실한 증거가 없더라도 너희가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올 때 언제나 곁에 머무르며 도움의 손길을 뻗치려 한다. 세상은 경제적인 성공과 지위, 화려한 이력과 명예를 높이 평가하지만 나는 너희가 가진 작은 성실과 진심 어린 노력을 더 귀하게 여긴다. 나는 너희의 눈물과 기도를 허투루 듣지 않는다. 어떤 날은 텅 빈 방 안에서 홀로 울며 나를 부를 수도 있고, 다른 날은 복잡한 도시 한가운데서 하늘만 바라볼 수도 있다. 그러한 마음의 소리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받아들여 너희에게 가장 좋은 방식으로 돌봐주고 싶다. 오늘을 살아가는 세상은 경쟁이 심해 버티기 위해 애써야 할 때가 많다. 남들과의 비교 속에서 무력감을 느끼는 순간도 찾아온다. 끝이 보이지 않는 일거리와 빠르게 바뀌는 환경에서 너희는 때로 길을 잃을 수 있다. 그러한 상황에서 내가 너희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하다. 나는 너희의 모든 순간을 함께한다. 오직 결핍이나 좌절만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보낼 필요는 없다. 나를 바라보고 마음을 열면 나는 기꺼이 너희에게 힘을 실어줄 것이다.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 노고와 수고도 나는 똑똑히 보고 기억한다. 그로 인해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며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 싶다. 때로는 주변 인맥이나 온라인 공간에서 도움을 구해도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다. 마음을 나누고 싶어도 각자 바빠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진심으로 위로하는 이가 드물다고 느끼기도 한다. 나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 더욱 너희 곁을 지키려 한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나 또한 너희를 향해 내 마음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돌봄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한다. 의심과 두려움을 덜어 내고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올 때 나는 너희 영혼 깊숙이 평안을 심어줄 것이다. 세상은 자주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보라고 말한다. 남들보다 앞서야 하고 더 많은 것을 차지해야 행복하다고 가르치기도 한다. 하지만 너희가 그런 방식으로만 살다 보면 결국 지쳐 쓰러질 때가 온다. 나는 너희가 억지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과도하게 애쓰지 않기를 바란다. 온 마음을 다해 노력하되 그것이 너희 영혼을 갉아먹는 방식이 되도록 방치하지 않았으면 한다. 내가 너희를 돌보는 순간 어떤 분야에서든 과도한 압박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과 자유로움으로 일할 수 있다. 그러면 너희가 마주한 과제와 책임을 더욱 성숙하고 지혜롭게 감당해낼 수 있다. 내가 주는 돌봄은 단지 정신적인 위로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현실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가장 적절한 사람과 기회를 연결하기도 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너희 길을 열어주기도 한다. 그래서 너희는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는 과정을 체감할 것이며 힘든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낼 수 있게 된다. 어떤 날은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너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것이며 그 작은 감사가 켜켜이 쌓이다 보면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희망을 품게 된다. 나는 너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결코 쉽지 않음을 안다. 무수한 정보와 미디어는 끊임없이 너희를 자극하고 쉬지 않고 흘러가는 타임라인 속에서 방향을 잃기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변함없이 너희를 바라보고 있다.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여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도, 바쁜 일상에 치여 무기력해진 사람도, 깊은 병상에서 고통을 겪는 사람도 아무도 나의 시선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너희가 자신을 잃고 방황하는 동안에도 나는 멈추지 않고 손을 내밀어 주고 싶다. 어떤 사람들은 실패와 실망을 겪은 뒤에야 나를 찾는다. 나는 늦은 때가 없다고 말하고 싶다. 뒤늦은 후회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결심을 한다면 그 순간이 곧 새 출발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아무리 부서지고 상처받은 마음이라 해도 나의 돌봄 안에서 회복의 길을 찾아갈 수 있다. 이전의 아픔이 사라지지 않더라도 그 아픔이 더 이상 너희를 붙잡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와 동행하며 치유의 과정을 함께할 것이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나의 사랑과 돌봄을 끊어 놓을 수 없다. 길을 잃었을 때 내가 앞장서서 너희의 걸음을 인도한다. 너희가 무너지려 할 때 내가 버팀목이 되어 준다.
상처가 깊어 아물지 않을 때 내가 너희를 보듬어 준다. 그리고 이러한 돌봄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매일 아침 너희와 함께하며 저녁이 되어 지친 몸을 누일 때에도 곁을 지키고 싶다. 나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돌봄을 통해 너희가 일상에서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돕는다. 내가 너희를 지속적으로 보살피고 돕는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세상이 주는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힘을 얻게 된다. 너희는 나를 완전히 의지하는 자세를 통해 삶의 수많은 굴곡 위에서도 굳건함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결코 눈에 보이는 결과만을 기준 삼아 너희를 평가하지 않는다. 짙은 어둠 속에서 내 이름을 간절히 부르던 순간이 있었다면 나는 그 울부짖음을 기억하며 너희를 향해 더욱 다가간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사라져 뒤로 주저앉을 때도 있다. 그럴 때 나는 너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민다. 한 번의 실패나 좌절로 너희 인생이 끝나지 않는 이유는 나의 돌봄이 끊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손을 잡고 다시 걸음을 뗄 때 의지와 지혜가 생긴다. 진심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가진 이들이라면 무엇을 하든 두려움이 줄어들고 용기가 자란다. 이 시대는 많은 것을 빠르게 변화시키지만 나는 너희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영원한 보호자다. 나를 붙드는 믿음이 커질수록 너희가 맞닥뜨리는 문제는 이전보다 작게 느껴진다. 나는 너희가 내 돌봄 안에서 안식과 쉼을 얻고 그 은혜를 세상에 나눠주는 존재가 되길 바란다. 나의 돌봄은 끝이 없는 여정이다. 언젠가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나와 동행하는 너희를 보면 나는 기쁨으로 가득 찬다. 어떤 장애물이 너희 앞을 가로막아도 나에게 의지하며 극복할 수 있다. 환경이 아무리 척박해 보이더라도 나는 때마다 너희에게 새로운 길과 기회를 열어주기 위해 준비를 마쳤다. 너희는 그 돌봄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세상 누구도 위로해 주지 못하는 깊은 한숨과 외로움이 있을 때 나는 늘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을 줄이지 않을 것이다. 현재의 모습이나 처지와 상관없이 나는 너희와 함께하려 한다. 내가 너희를 따뜻하게 감싸고 보호하며 한 발씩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고 싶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너희의 작은 성장과 눈물을 내가 살펴줄 것이며 그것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돌봄이란 단순히 육체적인 피로나 현실적인 문제의 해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너희가 영혼 깊은 곳에서 위안을 얻고 한 걸음 더 성숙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나는 그것이 참된 안식이자 희망의 시작이라 믿는다. 나를 부르는 목소리가 미약해도 상관없다. 너희가 밟고 선 땅이 바싹 마른 황무지 같아 보여도 내가 베푸는 은혜는 생명의 샘이 되어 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돌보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존재로 너희를 바라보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그 사랑을 전하고 싶다. 너희가 삶의 방향을 잃고 있든 과거의 상처를 지니고 있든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희를 보살피고 싶다. 너희가 그러한 나의 돌봄 안에서 자유롭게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뿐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두려움과 근심은 더 이상 너희를 얽매지 못한다. 나의 손길이 너희의 마음을 쓰다듬을 때 더 넓은 시야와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이다. 오늘 이후로도 넘어지거나 흔들릴 수 있지만 그 모든 순간 내가 너희를 돌보며 이끌어 줄 것이다. 나는 너희가 나의 돌봄 안에서 편안히 쉬는 모습이 참으로 기쁘다. 너희가 삶의 어느 순간에 있든 나의 돌봄은 변하지 않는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담대히 걸어가길 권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